Xixi, minha 아주 불타는 금요일 밤 맞죠? 예네예 네. 예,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 밤자다 같이 만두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만두 이렇게 어좀 이따가 아까 그 만두 했던 거 하실 텐데요 만 만두 좀 도와주세요. <laughs> 이렇게 한테 <하죠. 웃음> 만두 강의 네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. 잘못 배우시지 마세요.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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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. 네, 이쪽만 보세요. 저쪽은 네. 오류가하는 곳입니다. 네. 만, 우리 만두 타임이 곧 음악과 함께 나올 어? 겁니다. 이렇게. 왜요? 아, 나오류동 사는데. 예? 형 <laughs> 이해가 잘안 돼. <laughs> <근데 어떻게 웃음> 오류관하게오류동에 산다고. 아, 알겠습니다. 아저씨들의 게임이라고. <laughs> 괜찮습니다. 네. 잘생겼잖아요. 네. 자. 그리고 아, 만, 왜 잠깐 히트 면 보고 잘 생각한 거예요. <laughs> 가만 있어요. <laughs> <laughs> 자그 다음 어, 만두 단은 뭐가 있습니까? 자다 같이 이렇게 만두를 펴주시면 되고요. 네, 그리고 만두, 만두 네. 타임이 끝나면 이제 아, 반짝반짝. 아, 반짝반짝을 아, 반짝반짝 반짝반짝을 반짝반짝. 저희 다 같이 해볼겁니다 반짝반짝 은아 그래 네, 좋아요. 반짝반짝 좋습니다. 자 준비 됐 준비 됐어요? 형! 어려도 어려도 준비 됐나요? 네. 자 그럼 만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블러디 준비 자. 우와! 아 two a 아, one t 그등 콜로비아 히스 너무 가라 미리 왔 베리 베리 딜리셔 야야 야야 마바네자 지금 준니다 여러분. 다다 준비해 주시고. 화면 안 들고 계신 분은 한번. 다, 다 같이.

만든 줄 알았어요. <laughs> 자이번엔 뭐죠? 자 이번에 어머나. 어? 오랜만에 들어본다 그거 <놀발만한> 네, 한 번만 너, 너는 그거 없어? 이렇게 청소하고 이리로 나와서 막까지 청소하는 거 아아 알았지 아이씨 아, 이 동생들 참 재간둥이들 그래, 한번 시원하게 한번 가보자 네 감사합니다! 조심히 들어가세요 깨끗해졌어요 <laughs> 여러분도 한번 체험해보셔야 돼요 아, 바로 옆에서 어. <laughs> 아형 우리 나갈 때 이제 멋있게 나가요이렇게 <laughs> 나가지 않고 응? 그만하자 아, 근데 이번에는 <laughs> 어. 저번에 한게 있는데 같이 해보실래요? 우리 프리티 할때 이렇게 하는 우리의 스텝 있잖아요 이걸로 나가는데 몸은 정면을 향하고 다리만 저쪽으로 이렇게 나가요 <laughs> 그렇게 나가야 되상이야 <laughs> 감사합니다 하면서 표정은 표정, 표정은 그날 그날이 자기 하고 싶은 음, 표정 알겠어. 딱그딱그 딱그 공중에 떴을 때딱 찍힐 수 있는. 어, 잘 떼는 게 좋은 거야. 그렇죠. 알겠어. 여기서 포인트는 몸이 정면을 향해 있고 다리만 이렇게 돼야 돼. <laughs> 기괴하지 않아 보죠. 뭐 벗겨 있는 거잖아. <웃음> <웃음> 그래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한번해줘까요 <그럼>, 네, <laughs> 좋습니다. 언제 타임 타이밍 언제 점프예요? <laughs> 자, 아, 감사합니다. 원투 원투예요 우리 분 감사합니다 원투 뛰자 그럼 원투 제일 높이 뛴 사람이 그거 이긴 거너는안 뛰고도 우리 보다 오케이 가봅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. 시작 <laughs> 여러분 감사합니다. <웃음> 감사합니다. <웃음> okay <laughs>